하겠습니다. 자, 12번 갈게요. 다시 한번. 자, 밑에 쭉 읽었고요. 자, 근데 그 밑에 중요한 표현 나옵니다. I realize. 보이세요? 내가 깨달았습니다. 중간 부분에 that <clears throat> my definition of good ice cream. 좋은 아이스크림에 대한 나의 정의가 is based on 기초하고 있었다. Chunkness. Chunkness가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 기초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몰랐던 걸 깨달은 겁니다. 됐나요? 그럼 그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됐죠? 그러면 포인트 1번. 합의했습니까? 야, A가, 그래, 네 말대로 A가 좋은 게 맞다라고 했으면 A가 맞겠죠. 아, 1번이 정답이겠죠. 2번 갑니다. 태도라고 나와 있는데 얘도 얼뜻 말하고 있지만 태도가 아니라 내가 몰랐던 걸 알았다. 정답 몇 번 가셔야 돼? 4번 가셔야 돼요. 상대방에 대한 이해. 까지 보시고. 자, 13번 가시겠습니다. 내용일치 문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용일치 문제는 따로 풀어드리진 않습니다. 정답은 4번 가시면 될 거예요. 혹시라도 중간 해석 안 되거나 이상한 게 있으면 저한테 따로 질문해 주시고. 14번 갑니다. 빈칸 <clears throat> 1번 갑니다. 프로세스 과정이고 gradually improving a system. Gradually 무슨 뜻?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시스템을 향상시키는 과정. 천천히 좋게 만드는 과정. 2번 rate는 뭐? 비율. Energy is produced or 에너지가 사용되거나 생산되어지는 그 비율입니다. 됐죠? 1번은 시스템을 향상시키는 거고 2번은 에너지 사용이에요. 됐죠? 3번 갑니다. Maximum strength. 최대한의 힘. That 자, machine can exert. Exert 뭐하다? 발휘하다 혹은 가하다. 자, 기계가 발휘할 수 있는 혹은 기계가 가할 수 있는 최대한의 힘. 됐습니까? 어쨌든 3번은 기계에 대한 이야기고 4번 갑니다. Capacity 능력. Convert 뭐하다? 바꾸다, 전환하다. 뭐를? 전기를 다른 어떤 것으로서 전환할 수 있는 능력. 됐어요? 자, 소재가 좀 다릅니다. 1번은 시스템, 2번은 에너지, 3번은 machine, 3번은 전기. 맞아요? 저 위로 갈게요. 중요합니다. 이해하는 게 distinction, 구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 between energy and power. 에너지와 파워 사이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대. 언뜻 에너지하고 파워는 비슷한 것 같은데 좀만 더 갈게요. 자, while unit of energy. 자, 에너지의 유닛은 measure 측정합니다. Total quantity. Quantity 뭐죠? 양, 수량. 전체 수량을 측정합니다. Of work done. 되어지는 일의 전체 수량을 측정하는 게 에너지입니다. 됐어요? 그 반면에 while에 걸립니다. They don't tell, 우리한테 말해주지 않아요. How fast that work is being accomplished. 얼마나 빨리 되어지는지는 보지 않습니다. 빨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총 들어가는 걸 보는 거야. 됐죠? 에너지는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you can lift, 당신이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1 ton rock을 들어 1톤짜리 바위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Up the side of mountain으로 using only a small electronic motor입니다. 여기서는 사이드에 쳐볼까요?
사이드로. 산 사이드니까 경사면을 사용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비교적 작은 힘을 가지고. 그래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오히려 어딨냐면, 오케이, and 그리고 a system of pulley, pulley 도르래 얘기하는 거야. 그죠? 도르래 가지고. But 그러나 it would take long, 더 오래 걸릴 겁니다. 작은 힘으로 들어올릴 수는 있습니다만 그러려면 오래 걸리죠. 자, 잠깐 쉴 때 자전거 얘기했으니까 자전거에 뭐가 있죠? 기아가 있죠. 그죠? 경사면 올라갈 때는 힘 덜 드는 기아로 바꿉니다. 됐죠? 대신 여러 번 굴려야 되고 힘은 덜 들지만 여러 번 굴려야 되고. 다시 말하면 그 총 들어가는 에너지는 같아요? 달라요? 총 들어가는 에너지는 같아. 근데 자전거 페달을 밟을 때 드는 힘은 다를 수 있겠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워랑 에너지랑 다른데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뭘 얘기하는 겁니까? 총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자, 적은 힘이 들더라도 오랫동안 하니까 에너지 총량은 결국 비슷한 겁니다. 라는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더 읽어도 되겠습니다만 계속해서 무슨 얘기하고 있다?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빈칸 바로 앞으로 갈게요. 빈칸 바로 앞에 power. 힘은 is therefore 따라서 defined 정의되어집니다. as the 빈칸. 됐습니까? 그 다음 think of it. 자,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그것을 energy per unit of time이라고 생각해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네. 계속해서 무슨 얘기? 에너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용도 내용인데, 자, 이 글은 파워, 힘과 에너지의 차이점에 대한 이야기인데 빈칸 앞에까지 계속 에너지 얘기하고 있고 빈칸부터 파워 얘기하는데 파워를 뭐로 설명하고 있어? 에너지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럼 답 몇 번 가셔야 될까? 2번 가셔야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rate의 밑줄 2번의 rate. Rate가 무슨 뜻입니까? 비율 맞아요. 그럼 비율이라고 하면 의미가 되세요? 잘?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간당 비용이나 시간당 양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있을까? 뭐 렌트카를 빌려야 돼요. 해외여행 가서 렌트카를 빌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물어봅니다. What's your rate? 렌트카 빌릴 때 어떻게 합니까? 총 얼마입니까? 이렇게 얘기해? 아니죠. 뭐 하루에 얼마입니다. 그죠? 하루에 10만 원이에요 라고 얘기했어. 근데 내가 3일 써야 돼. 그럼 난 얼마 내야 되는 거야? 30만 원 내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그때 그 시간당 비율을, 시간당 돈을 뭐라고 부른다? rate라고 비유하는 거야. 그래서 호텔 들어가도 마찬가지야. What's your rate 하면 거기 뭐 10만 원이면 똑같이? 근데 5일 묵을 건데요. 그럼 얼마 내야 되는 거야? 50만 원 내야 되는 거잖아. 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다시 가자. 에너지가 생산되어지고 사용되어지는 그 비율. 여기서 정의되어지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사용되느냐. 그죠? 까지만. 15번 갈게요. 자, 예. <clears throat> 내일치 문제 하나 더 나왔네. 답 몇 번 가셔야 돼? 4번 가셔야 돼요. 여러분. 16번 갑니다. 빈칸 1번 뭐라고 써있죠? Illuminate 뭐하다?
Illuminate, 밝게 빛나게 하다. 뭐를? 별들을. 2번 bend 뭐하다? 구부리다. B-A-N bend는 묶음. 그럼 동사 쓰면 묶다. 근데 B-E-N-D bend는 구부리다. 그럼 bend light 하면 빛을 굴절시키는 겁니다. 됐죠? 3번에 accelerate는 가속화하다. 시간을. 4번에 break gravity. 오, 그러면 뭐가 다릅니까? 소재가 다르네, 이것도. 1번은 별이고 2번은 빛이고 3번은 시간이고 4번은 중력입니다. 됐어요? 저 위로 갈게요. 자, 이 사람이 undertook, undertake의 과거 경험했습니다. An expedition, 뭐 탐험을 to West Africa로. To confirm, 확인하기 위해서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General Theory of Relativity, 상대성 이론을 검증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에 갔나 봐. 뭐 그런가 봐. 가죠, 가죠. 자, 이 사람이 관찰했습니다. Solar eclipse입니다. Solar eclipse 뭐? 일식 앞에 moon 붙으면 월식 이렇게 되겠죠. 일식을 관찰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 날짜에 this 그것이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그가 사진 별들을 in the region around sun, 태양 주변에 있는 지역에 있는 별들을 사진 찍는 걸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까지 되어 있어요. 자, 상식. 태양 뒤에 있는 별들을 우리 볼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이유는 너무 간단해. 태양이 밝으니까 그 뒤에 그 미세한 별빛들은 당연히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완벽히 개기 일식이 일어나면 태양빛이 안 보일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보이는 거야? 그 뒤에 있는 별들이 보일 수 있겠죠. 그죠? 일식이 일어날 때 태양 주변에 있는 별들 사진을 찍은 겁니다. 정도는 이해해 보시고요. 그 다음 갈게요. 그 다음 the stars, 아, stars, 별들인데 which would otherwise, otherwise 밑줄. Otherwise는 항상 단독 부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전시에서 설명을 들었듯이 otherwise 무슨 뜻? 그렇지 않았으면. 그래서 그렇지 않았으면은 문맥상은 그 일식이 일어날 때가 아니었으면, 맞습니까? 일식이 일어날 때가 아니었으면 would have been obscured, 가려졌을 겁니다. By the sun, 태양에 의해서 가려졌을 그런 별들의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래서 otherwise 해석하는 거 항상 어렵고요. 앞 내용을 보시면서 문맥적으로 가셔야 되는데 otherwise는 otherwise가 속해 있는 문장에서 보시면 안 돼. 이 앞에서 이미 나왔던 문장의 내용이 아니라면. 됐어요? 그 정도 확인 다시 한번 해주시고 in doing so, 그렇게 할 때 이 사람이 발견했습니다. 효과 중에 하나를 발견했는데 predict 뭐하다? 예상하다, 예상되어지는 결과인데 by 이 사람의 이론에 의해서. 아인슈타인 이론이 뭐였냐면 별들이 더 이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To be in their true position. 자신 진정한 위치에 보이지 않습니다. But seem to have shifted slightly. 약간은 뭐 어떻게? 움직인 상태로, 교체되어진 상태로 보여집니다. 원래 자리가 아니라 약간은 다른 위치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The light of stars. 별들의 빛이 was curved. 커브 되어집니다. 곡선화 되어집니다. 답 보러 갈까요? 몇 번? 2번 갑니다. 물론 빈칸은 제일 밑에 있고 <clears throat> 아직 제일 밑에까지 읽진 않았고 바로 특히 빈칸 바로 앞엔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글엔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여기서 뭐 빛의 굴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요. 답은 2번이 맞겠죠. 자, 17번 가시겠습니다. 여전히 빈칸이고요. 1번 뭐? 추상적 생각. 2번. 사람들의 얼굴을 확인하는 거야. Identify 확인하다. 3번. Mathematical calculation 수학적 계산. 4번. Processing. 동사 process 뭐예요? 처리하다. 그죠? 명사 process는 과정이지만 동사 process는 처리하다야. Processing 처리하는 거야. Verbal information. 뭐 음성으로 된 언어를, 정보를. 그래서 음성 정보 혹은 소리로 된 정보를 처리하는 겁니다. 다시 얘도 다 뭐가 다르다? 소재가 다 달라요. 1번은 생각이고 2번은 얼굴이고 3번은 계산이고 4번은 음성이에요. 됐어요? Verbal, 말로 하는 겁니다. 음성. 저 위로 갈까? 연구자들이 연구 좀 그만하지. 이탈리아에서 연구했습니다. Ear preference, 뭐 귀의 선호도를 조사했습니다. 한번 가자. 귀래요, 귀. 귀. 귀랑 제일 비슷한 거. 4번이에요. 물론 이렇게만 읽고 답을 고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야. 하지만 답을 고르나서 보면, 답을 알고 보면 저 단서들은 저 앞에서부터 계속 나오는 거니까 해석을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하는 게 더 유리한 건 당연히 사실이겠습니다만 일 경우에서도 존재한다. 그렇죠? 자, 귀의 선호도를 조사했어요. During social interaction, 사회적인 상호작용, 응용, 직역, 그냥 의역하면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귀의 선호도를 조사했습니다. In noisy concert environment, 시끄러운 콘서트 환경에서. 그래요? 뭐 시끄러운 콘서트나 아니면 뭐 클럽 이런 데 갔어. 시끄러우니까 말소리 잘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interaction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야. 그죠? 자, 286명의 사람들이 관찰되어졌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동안에 시끄러운 음악과 함께 in a background, in total, 전체적으로 72%의 interaction이 발생했습니다. On the right side, 오른쪽에서. 됐나요? 그럼 그 밑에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왼쪽 귀에 대고 얘기하는 것보다 오른쪽 귀에 대고 얘기하는 걸 더 선호한다는 이야기. 됐습니까? 그래서 뭐 이유도 좀 나오긴 합니다만, 그래서 뭐 좌뇌 우뇌 얘기는 하면 결국 계속 뭐 말소리 뭘 더 좋아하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음 몇 번 가셔야 돼? 4번 가시는 거야. 그렇죠?
18번 갑니다. One simple, effective method입니다. 하나의 단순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is a pill box야. Pill이 뭐죠? Pill? 알약. 알약 박스입니다. 오, 월화수목 금토 이렇게 내가 먹는 약 정리해놓은 박스 그거 얘기하는 거야. 얘네가 있는데 that looks like 뭐뭐처럼 보입니다. A matrix처럼 보이는데 matrix에서 뭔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With the days of the week listed along the top and times of the day along the side라고 써있는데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거 월화수목금토일 날짜 써있으면 약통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첫 번째 갈게요. In the medical community에서 not taking medicine, 약을 먹지 않는 것이 not부터 작은 가로, is 앞에 작은 가로 닫고 문법 두 개만 챙길게요. Ing 앞에 not 붙습니다. 맞아요? Ing 뒤에 not 붙으면 틀려요. 하나. Ing to부정사 혹은 수량어구랑 붙어있는 not은 도치랑 관련이 없어요. 됐어요? 약을 먹지 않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로서. 근데 non-compliance네? comply 뭐하다? 순응하다, 따라가다. 맞아요. 따르다, 순응하다. 그러면 non 손으로 가리자. compliance는 순응, non-compliance는 불응, 순응하지 않는 게 불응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잘 안 따라오는 사람들이야. And 그리고 it's a huge problem. 그래, 약 먹으라고 줬는데 약 안 먹는 애들이 있어. 이런 애들을 patient non-compliance라고 부르고 이게 큰 문제입니다. 자, 저는 마음이 편합니다. 왜 편할까요? 자, 문장 삽입 문제야. 그냥 읽고 내용 이해하는 게 아니라 자꾸 뭐 찾아야 돼? 비슷한지 안 비슷한지 판단해야 돼. 근데 저 위에선 해결책이라 그랬잖아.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잖아. 근데 첫 번째는 해결책이야, 문제점이야? 문제점이에요. 됐죠? 그러면 아, 문제점 읽다가 해결책으로 바뀌는 순간이 올 거예요. 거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됐어? 아니면 좀 더 크게 가면 분명히 저기는 해결책이니까 긍정적인 건데 첫 번째는 부정적인 거로 시작했어요. 됐어요? 자, 그럼 계속하죠. 자, 1번 뒤에 갑니다. They forget to take pill입니다. 알약 먹는 거 까먹습니다. 됐죠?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 다음 take the wrong amount. 잘못된 양을 먹습니다. Wrong, 잘못된 거. Skip, 며칠 띄어 먹기도 합니다. 잘못된 거. 2번으로 갑니다. Non-compliance behavior is large social consequence unnecessary. 밑줄. 필요하지 않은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물론 non-compliance 자체도 안 좋은 겁니다. 3번으로 가죠. 뒤에 fortunately 별표 다행스럽게도. 이제부터 무슨 얘기로 바뀌고 있습니까? 좋은 얘기로 바뀌고 있죠. 포인트는 3번 돼 안 돼? 안 돼요. 이유는 Fortunately 앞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내용도 내용인데 fortunately 뒤부터 좋은 얘기잖아요. Fortunately 앞자리이기 때문에 3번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긍정적 얘기가 들어갈 수 있는 건 4번밖에 안 된다. 됐죠? 굉장히 쉬운 문제야. 긍정, 부정으로 판단하는 문제고 여러분들이 긍정, 부정 판단을 제 설명을 듣고가 아니라 제시문 좋은 거였는데 첫 번째부터 안 좋은 얘기 나오네. 여기서 마음이 편해지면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까지. 답은 4번. 19번 갑니다. 관련 없는 문장 고르랍니다. <clears throat> Coal, 석탄이 comes 오는 겁니다. From dead vegetation, 죽은 식물부터 나오는 거예요. 식물 죽어서 찬찬 썩어가면 석탄 되는 거다. 자, 이것이, 이 변화가 begin 시작합니다. 오래전에. When they were huge tree and plant on earth. 그들이 큰 나무였을 때 천천히 시작되는 겁니다. 자, as부터 바로 접속사 the trees and plant died. 그 나무와 식물들이 죽어가는 상황에서 그들은 sank 했습니다. 뭐 했어요? Sank. Sink의 과거야. Sink 뭐하다? 가라앉다. Sank 가라앉았습니다. And become a bottom of the lake입니다. 뭐가 됐습니까? 아, 놓쳤다. 너무 아깝다. 죄송합니다. 저 지금 어디 읽고 있어요?
네.
아, sank into the water. 물 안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뭐 진흙 안으로 가라앉았습니다. Layer 뭐? 층. 그죠? 다른 층 위로 앉은 겁니다. 1번부터 가자. 1번 뒤에. This dead material, 이 죽은 물질이, 그죠? Did not decay. 썩어 안 썩어? 안 썩었어요. As it would have in the open air라고 써 있습니다. As 뭐뭐처럼. Open air, 공기 중에 있었으면 그런 것처럼 썩진 않았다. 공기 중에 있으면 썩었을 텐데 그런 것처럼 밑으로 가라앉아서, 특히 진흙 밑으로 가라앉았기 때문에 산소가 없기 때문에 썩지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해석 잘 해주시고요. 자, would have의 밑줄. 자, 조금 다른 얘기 잠깐만 해보자. 문장 가다가 조동사로 끝났어. 이게 말이 돼, 안 돼? 말 안 돼요. 조동사 뒤엔 최소한 뭐라도 있어야 돼? 동사 원형이라도 뭔가 있어야지. 그지? 쭉 가다가 have 동사로 끝나버렸어. 얘도 말이 안 돼. 왜? have 다음에 최소한 목적어라도 있어야 돼. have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다 대표적인 타동사니까. 그러면 조동사나 have 동사로 끝났다는 건 뭐냐면 여기 원래 동사 원형부터 뭔가 있는 거야. 여기는 pp 플러스 알파 뭔가 있는 거야. 근데 얘가 왜 생략되는 거냐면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책 다시 들어갑니다. Would have, have 뒤에 목적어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목적 없어. 그죠? 그럼 이거 뒤에 뭐 생략된 거냐면 decayed가 생략된 거야. 공기 중에 있었으면 썩었을 텐데. 그죠? 네, 그런 것처럼 얘네들은 썩진 않았다까지 해석해 보시고요. 자, 2번 갑니다. Then this land peat bed가 가라앉습니다. Become the bottom of the lake입니다. 그 호수의 밑바닥이 되어버려요. 얘네가 썩어서 하나의 층을 만들고 그리고 가라앉아서 얘네가 또 하나의 밑바닥 층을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됐어요. 계속해서 나무가 썩어서 가라앉아서 가라앉는 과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3번. It is necessary. 필요했습니다. To develop another energy resource. Another energy resource의 별표. 지금 저 위에 보니까 석탄 만드는 과정인데 3번은 석탄 말고 다른 에너지 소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4번까지 갈게요. 자, afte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후에 these peat bed가 were 덮여 있습니다. By deposit. 아까 deposit 배웠는데 뭐 매장. 그죠? Of mud and sand 쭉 되어 있습니다. 다음 몇 번 빼실래요? 3번 빼셔야 되겠네요. 나머지는 다 석탄의 생성 과정에 대한 이야기. 3번은 석탄 말고 또 다른 에너지원에 대한 이야기. 됐어요. 20번 가죠. 순서 마지막 가죠. When commercial refrigeration, refrigeration 뭐 그냥 냉장고. 냉장이긴 한데 냉장고가 became a possible 가능성이 되었습니다. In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 후반에, comma it offered 제공했습니다. Great advantage 큰 이점을 both to consumer 소비자들에게 to industry 산업에게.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거였고 그 공장에게도 회사한테도 좋은 거였습니다. 됐어요? 자, A번 갈게요. And 그리고 at some level 어떤 수준에서 they were right 그들이 맞았습니다. comma as anyone 어떤 사람 who부터 작은 가로 has ever compared tomato at the room temperature with one from the fridge까지 가로 닫자. who부터 동사 can 앞에까지 보이십니까? 오케이. Anyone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사람인 거냐면 room temperature니까 그냥 상온, 방 온도. 상온에 있는 토마토랑 냉장고에 있는 토마토랑 비교한 어떤 사람이 됐어요? Can confirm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콜론 나왔고 뭘 확인할 수 있었냐면 자, one is sweetly fragrant. 하나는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났고 fragrant 향기 나는 fragrant 향기 나는 이란 형용사 and juicy 즙이 많았고요. The other 또 다른 놈은 is metallic 딱딱했고 바보 같았습니다. 됐나요? 자, 문법 잠깐만 챙기자. The other의 별표 두 개 중 두 번째는 The other. 두 개 중 두 번째는 the other. 저 위에서 상온에 있는 토마토랑 냉장고에 있는 토마토 두 개 얘기한 겁니다. 두 개 중 두 번째는 the other입니다. 특히 the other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럼 판단하세요. The other는 상온에 있는 거야, 냉장고에 있는 거야? 냉장고에 있는 겁니다. 됐어요? 응? 자, 그러면 A번 이게 이해되셨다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셔야 돼요. 어? 제시문에서 뭐라 그랬어? 냉장고 좋다, 안 좋다? 좋다. 근데 A번에선 냉장고에 들어가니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만약 그게 이해가 안 되셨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가자. Every new technology include both gain and loss입니다. gain은 얻는 거고 loss는 손실이잖아. 아, loss의 별표? 자, 저때 두 번째 토마토가 냉장고 안에 있는 토마토니까 냉장고에 대한 안 좋은 얘기다라고 판단이 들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이건 A번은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다. 근데 제시문은 둘 다에게 좋다야. 같은 얘기 반대되는 얘기, 반대되는 얘기예요. 됐죠? B번 갈게요. Yet 별표. 그러나 there was a widespread terror. terror 무슨 뜻이에요? 공포입니다. 테러 공격하는 거 아니야. 테러 공포입니다. 공포가 있었어요. Of this new tech, 이런 새로운 기술에 대한 공포가 있었습니다. From both buyers and seller들에게. 어허, B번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것까지만 판단하자. C로 가자. 자, fridge. 이거 뭐야? 냉장고야. 냉장고가 refrigerate 너무 기니까 그냥 fridge라고 줄였어요. 냉장고가 were especially useful. useful의 별표 쓸모가 있었어요. For storing perishable substance네요. store는 저장하는 거고 perish가 무슨 뜻? 자, 단어 세 개만 써보자. Disappear. 아이고. Disappear. 사라지다. Vanish. 사라지다. Perish도 사라지다. 천천히 사라지다. 특히 음식물이 천천히 사라지는 건 썩어 없어지는 거나 썩다라는 의미도 가능할 겁니다. 저것들을 제가 가끔 같이 써드리는데 대표적인 일형식 자동사들이기 때문에 썩어 없어질 수 있는 perishable한 substance 물질들, such as 예를 들면 밀크 같은 애들, 그죠? 썩을 수 있는 얘네들을 저장하는데 쓸모가 있었습니다. Which had previously been the cause 쭉쭉쭉 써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포인트 잡자. 자, C번 좋은 거 안 좋은 거? 좋은 거. B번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됐죠? A번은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답니다. 됐죠? 그럼 뭐가 제일 처음? C가 제일 처음. 그 다음 B. 왜? Yet 붙은 다음에 안 좋은 얘기 나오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종합해서 A에서 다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건데 포인트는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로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그래서 뭐 냉장고뿐만 아니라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기술들은 특히 신기술이라는 건 좋은 점도 있으면 안 좋은 것도 있다. 그래서 우리 이전 수업이라 붙이면 스테레오타입 붙으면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죠. 근데 좋을 수도 있는 거야. 스트레스 붙으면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잖아요. 근데 좋을 수도 있는 거야. 됐죠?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 까지 보자. 답은 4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자, 국가직 대비 모의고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문제풀이 마지막에 뭐 별 드릴 말은 없어요. 근데 항상 뭔가 멋있는 말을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는데, 자, 그대로 하시는 거고, 특히 공무원 시험을 하시는 분들은 국가직 시험에 너무 좌우되시면 안 돼요. 쭉 가는 거야, 계속. 국가직부터 시험이 시작하는 거야, 이제. 됐어요? 그래서 흔들리지 마시고 국가직 시험 보시고 그때 잘 보고 못 보고 간에 담담한 마음으로 다음 시험 쭉 준비하면서 따라오셔야 됩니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시험 남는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쭉 오답 노트 만들어서 오답 된 거 다시 한번 쭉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다 11분.